이 사 일 루 상황에서 강정호 선수의 네 번째 타석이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안타와 적시타 있는 강정호.
네.
잘 맞은 타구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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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쪽 멀리 갑니다. 담장!
네.
담장 넘어갑니다. 강정호! 시즌 이십 호 강정호입니다.
폭탄이네요.
네.
백오십사 킬로미터짜리입니다만은 뭐 아시다시피 지난해 메이저리그 선수 중에서 강정호 선수가 구십오 마일 이상 빠른 볼에 가장 타율이 높았었죠.
그렇죠.
강정호의 야구 인생은 처음부터 한 포지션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유소년 선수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말이지만 강정호의 활약만큼은 정말 전천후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그는 외야수와 삼루수를 오가며 주 포지션을 가리지 않았고 필요하다면 투수와 포수까지도 도맡았던 만능형 선수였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드러난 강한 어깨와 타고난 운동신경은 그를 팀에서 가장 바쁜 선수로 만들었고 어디에 세워도 제 몫을 해내는 선수로 성장해 나갔죠. 이윽고 야구 명문인 광주제일고등학교에 진학한 이후 그의 재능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동기였던 나승현과 함께 팀의 원투펀치로 마운드를 책임졌고 동시에 중심 타선과 수비의 핵심 역할까지 수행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자 포수 마스크를 쓰게 됩니다. 학교 야구부에서 나승현의 빠른 공을 안정적으로 받아낼 수 있는 포수는 그가 유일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선택은 그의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당시 강정호는 마운드에서 최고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자랑하며 이미 고교생 수준을 벗어나 있었습니다. 이는 포수 포지션에서도 그대로 발휘되었고 당장 프로에서도 통할 수 있는 어깨다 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죠. 그의 이름은 이천오 년 황금사자기 야구대회를 통해 각인되었습니다. 결승전에서 팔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고 대회 우수 투수상과 타점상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 국가대표로 선발되어 사 번 타자로 출전했고 류현진, 한기주, 김현수 등 쟁쟁한 재능들 사이에서도 일본이 가장 경계해야 할 선수로 지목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일본의 에이스 스치우지 다키노부를 상대로 유일하게 타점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증명했죠. 대회 종료 후에는 최우수 포수로 선정되며 국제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그의 활약은 자연스레 이천육 년 드래프트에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현대 유니콘스에 의해 호명되었는데 나름 최고의 재능임을 인정받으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릴 수 있었죠. 현대는 그에게 공수 양면에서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화려한 기대 속에 강정호는 종횡무진을 꿈꾸며 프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당시 현대의 사령탑이었던 김지박 감독은 강정호의 비범한 내야 수비를 알아차려 그를 내야수로 전업시켰고 제이의 박진만이 될 재목이라며 개막전부터 유격수로 낙점했습니다. 만 십구 세 선수에겐 나름의 파격적인 기회였죠. 그러나 강정호는 고교 무대와 프로 사이의 벽을 넘지 못한 탓인지 첫 여섯 경기에서 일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했고 한 달도 버티지 못한 채 이 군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실패를 맛본 강정호는 이 군에서 삼 할 이 푼 삼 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나름의 잠재력을 선보였으나 일 군에서의 부진은 이 년 차에도 이어졌습니다. 훈련 도중 발생한 부상으로 팔월이 되어서야 대수비 및 대타로 출전한 그는 팔월 십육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신고하지 못했고 시즌이 끝났을 땐 정말 초라한 타격 성적을 나타내고야 말았죠. 결국 그는 이 년차까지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며 동료 유망주들의 활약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이 시기를 회상하는 그도 가장 힘든 시간이었고 야구를 그만둘 뻔도 했다 라고 말할 정도였죠. 그에게는 분명히 무언가의 반등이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시즌이 시작되고 팀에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선수단이 인계되며 프론트는 교체되었고 감독을 비롯한 코치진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서 강정호를 일깨운 단 한 명의 은사가 있었는데 바로 새로 지휘봉을 잡은 이광환 감독이었습니다. 그는 강정호에게서 남다른 수비 능력을 발견하였고 걸출한 유격수로 성장할 것이라 예견했습니다. 그렇게 강정호는 감독의 신임을 받아 보다 많은 기회를 받을 수 있었죠. 초반에 그는 믿음직한 수비를 보였지만 타석에서는 반등하지 못했습니다. 사월에는 이 할이 조금 넘는 타율이었고 오월에는 일 할조차 넘기지 못하며 팬들에게 온갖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수비만 좋아졌을 뿐 타격 연습은 안 하는 거냐, 강정호 그는 감독의 양아들인가 등의 반응이 쏟아졌죠. 그러나 이에 대해 감독은 정호는 수비뿐 아니라 타격에서도 재능을 가지고 있다. 차세대 국가대표 유격수가 될 재목이니 앞으로 지켜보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변함없는 신뢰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이 그에게 닿은 것인지 강정호의 방망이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유월부터 갑자기 맹타를 뿜어냈고 칠월에는 열여섯 경기 연속 안타 등 불방망이를 과시한 것이죠. 그렇게 처음으로 풀타임을 치른 강정호는 이 할 칠 푼의 타율을 기록하며 물꼬를 터뜨렸습니다. 백십육 경기를 뛰며 백 개에 가까운 안타를 기록했고 오피에스 영 점 칠을 넘기며 단순 수비 전문 선수가 아님을 증명할 수 있었죠. 비록 이광환 감독은 이천팔 년 성적 부진으로 교체되었지만 강정호라는 인재를 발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신호탄이 될 수 있었습니다. 훗날에도 강정호는 나를 처음으로 기용해 주시고 기회를 주셨던 이광환 감독님이 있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다 라고 말하며 감사함을 드러냈습니다. 주전 자리를 얻어낸 그는 이제 감독이 예견했던 최고의 자리를 얻어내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을 알린 강정호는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그의 공격형 유격수 면모를 여지없이 발휘하는데 이 할 팔 푼 육 리의 타율과 첫 두 자릿수 홈런으로 스물세 개의 아치를 그렸습니다. 이는 이천삼 년 브리또와 홍세완 이후 육 년 만에 나온 이십 홈런 유격수였죠. 또한 서른세 개의 이 루타로 홍성흔과 나란히 리그 일 위에 올랐고 팔십일 개의 타점으로 생산력 또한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전년도에 비해 장타 부문에서 비약적인 성과를 나타낸 것이 고무적이었습니다. 이는 이천육 년 드래프트 동기인 황재균과의 경쟁, 그리고 새롭게 지휘봉을 잡았던 김시진 감독의 신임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입단부터 황재균과 강정호는 유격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을 벌였고 그 과정에서 경쟁자이자 가장 친한 동료가 되었습니다. 둘은 상대 투수를 같이 분석하고 페이스가 나쁠 때 서로 hitting 포인트를 일깨워주며 동반 성장을 가져갈 수 있었죠.
또한 이천구 년부터 취임한 김시진 감독은 강정호가 흔들릴 때마다 버팀목이 돼주었습니다. 강정호는 거포형 유격수로 거듭나기 위해 매우 공격적인 타격 메커니즘을 택했는데 타격 시 공을 받쳐놓고 친다기보단 타이밍을 굉장히 앞당기며 기복 있는 타격감을 나타냈습니다. 불이 붙었을 땐 무서운 타격감이었으나 간혹 감이 떨어지면 꽤 긴 슬럼프 기간을 겪어야 했죠. 그럴 때마다 김시진 감독은 그에게 항상 자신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 타격감이 부진하여 이 군으로 내려갔을 때도 강정호는 우리 팀의 사 번 타자다, 믿고 기다릴 것이다 라고 말하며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도움 속에 그는 이천십 년 드디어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올라서게 됩니다. 정경기에 출장하며 처음으로 삼 할의 타율을 넘겼고 그 활약을 인정받아 생애 첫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것이죠. 이 해에는 개인 첫 수상과 동시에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영예를 얻었는데 태극마크에서의 강정호는 공격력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대회 동안 삼 홈런 팔 타점, 오피에스 이 점 영이 넘는 무시무시한 성적을 기록하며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따는데 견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병역 혜택을 받을 수 있었고 국제무대에서도 본인의 이름을 알린 결정적인 계기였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타격 슬럼프를 무사히 넘긴 강정호는 이윽고 본인의 케이비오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 유격수 골든글러브는 모두 그의 몫이었죠. 이천십이 년 삼 할의 타율과 스물다섯 개의 홈런으로 영 점 구칠삼의 높은 오피에스를 기록, 이천십삼 년에는 구십육 개의 타점을 기록하면서 히어로즈 창단 첫 가을 야구를 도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넥벤저스가 폭발한 시즌이자 강정호의 몬스터 시즌이라 불리는 이천십사 년, 그가 남긴 기록들은 후대에 길이 남을 업적이었습니다. 강정호는 염경엽 감독의 자율적인 케어 아래서 기술적인 훈련보다 웨이트 트레이닝에 전력을 쏟았고 이로 인해 그의 파워를 레벨업할 수 있었죠. 이천십사 년 유격수 최초 사십 홈런을 기록했고 리그 사 위에 달하는 삼 할 오푼 육 리의 타율, 세 자릿수에 달하는 득점과 타점 등 보고만 있어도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수치들을 남겼습니다. 특히 대단한 것은 홈런 오십이 개를 쏘아올린 박병호를 제치고 장타율 일 위에 등극했는데 이는 단순 유격수치고 뛰어난 공격력이 아닌 전체 타자 중에서도 손꼽히는 방망이임을 입증한 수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의 강정호는 마치 현재의 무대가 좁다는 듯 더 큰 도전을 바라는 것처럼 느껴졌죠. 말 그대로 최고가 된 그는 비로소 더 큰 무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본격적으로 포스팅을 시작했습니다. 국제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그를 보고 엠엘비 몇몇 팀이 관심을 표해왔습니다. 상당한 메리트를 지닌 공수겸장의 유격수, 그리고 탄탄한 체격의 그는 분명히 구미가 당기는 존재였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하게도 부정적인 전망도 존재했죠. 가장 대표적인 것은 여태까지 아시아 출신 내야수가 성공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전까지 이치로, 마쓰이 히데키, 추신수 등 외야수가 성공한 사례는 있었지만 엠엘비 구단들은 아시아 내야수의 성공 가능성을 상당히 낮게 보았습니다. 이렇듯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하나의 편견을 뚫어내야 하는 도전이었죠. 그와 계약한 팀은 내셔널리그의 피츠버그였습니다. 피츠버그의 단장은 우리는 그가 큰 타구를 만들어내는 좋은 선수라고 생각한다. 또한 원초적인 힘뿐만 아니라 다양한 툴을 가지고 있고 지능적인 선수인 것도 주목했다. 삼 루 혹은 이 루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칠 것이고 분명히 가치 있는 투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큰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오 년 일월 십칠일 사 플러스 일 년 계약을 알린 강정호는 큰 포부를 안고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엔 다소 주춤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적응에 어려움을 겪은 탓인지 그는 첫 아홉 경기 동안 이 할의 타율을 넘기지 못하며 부진한 것이죠. 허나 다행히도 반등을 예고하듯이 수비에서 안정감을 보였습니다. 그는 정확도 높은 송구와 준수한 수비 범위를 보여주었고 삼 루 대수비로도 출전하며 본인의 기용 가능성을 점차 늘려갔습니다. 이러한 좋은 수비력이 엠엘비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죠. 사월 말부터 그는 타격감을 끌어올렸고 오월 삼일 엠엘비 첫 홈런을 쏘아올리며 물꼬를 터뜨렸습니다. 타격감을 찾은 강정호는 오월 한 달 동안 무려 삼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했고 그의 공격적인 스윙으로 여러 차례 담장을 넘겼습니다. 피츠버그의 홈구장인 피엔씨 파크는 좌중간이 무려 사백십 피트, 백이십오 미터일 정도로 우타자에게 한없이 불리한 구장이었지만 강정호는 그곳에 도전하는 것을 오히려 즐기듯 본인의 파워를 자랑했습니다. 이윽고 칠월에는 더 뜨거워진 타격감으로 삼 할 칠 푼 구 리의 타율과 일 점 영이 넘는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이달의 신인으로 뽑히기도 했죠. 그가 빅리그에 맞는 타격감을 찾는 데에는 패스트볼에 대한 대응이 핵심이었습니다. 시즌 초반 패스트볼을 공략하지 못하며 부진하자 팀의 클린트 허들 감독은 투 스트라이크 상황이 되면 레그킥 동작을 하지 않으며 보다 컨택에 집중할 것을 권했고 이로 인해 점차 속구에 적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의미하게 삼진당하는 일을 없애며 타석에서 조금이라도 공을 지켜보는 시간이 많아진 것이죠. 이윽고 그는 점차 타격감을 찾음에 따라 패스트볼에 타이밍을 맞춰나갔고 오히려 속구에 강점을 지닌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구월 십일일에는 투투 카운트에서 패스트볼을 받아쳐 만루 홈런을 장식했는데 강정호는 그동안 금했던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레그킥을 선보였기에 감회가 남다른 한방이었습니다. 그 경기가 끝난 직후 인터뷰에서 언제 다시 다리를 들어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레그킥을 하게 되었다. 그만큼 미국에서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말하며 본인의 성장을 뿌듯해했습니다. 엠엘비에서 첫해 성적은 백이십육 경기를 나와 이 할 팔 푼 칠 리의 타율, 스물네 개의 이 루타와 열다섯 개의 홈런, 그리고 영 점 팔이 넘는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장식했습니다. 그해 구월 십칠일 상대 주자의 더티 플레이로 부상을 당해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했지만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에서 앤드루 맥커친, 게릿 콜 다음으로 높았고 삼 루에 완전히 안착했기에 만족할 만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부상으로 이듬해인 이천십육 년 오월이 되어서야 복귀했지만 엠엘비 이 년차의 강정호는 더욱더 뜨거웠습니다. 특히 그는 늦게 합류한 것을 타격에서 분노로 표출하듯이 복귀 전이었던 오월 육일 세 번째 타석 투런 홈런, 그리고 네 번째 타석에서도 대형 솔로 홈런을 장식하며 그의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킹캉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피츠버그의 주축 타자가 된 그는 이 년차 만에 아시아 내야수 최초로 스무 개 이상 홈런을 때려냈고 타율은 다소 줄었지만 무려 영 점 오가 넘는 장타율을 기록했습니다. 그해 장타율보다 높았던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 두 시즌밖에 없었는데 투수들의 기세가 더 높은 엠엘비, 그것도 우타자가 불리한 피엔씨 파크에서 기록한 수치는 계속해서 성장 중인 그의 방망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작년 무릎 부상을 당한 것으로 일 년차와 이 년차 모두 규정 타석에 들지 못해 아쉽다. 내년 시즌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며 더 좋은 컨디션으로 꾸준히 경기에 나서겠다 라고 말하며 계속해서 성장할 그의 앞날을 예고했습니다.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그의 이 년차 시즌을 놀라워하며 풀타임을 치른다면 삼십 홈런도 가능할 거라 예견했죠. 강정호의 이천십칠 년은 단순히 삼 년차를 넘어 그의 완전한 기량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칠월 강정호는 술자리에서 고소를 당하는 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무죄로 추정되었지만 그의 음주 생활에는 무언가 문제가 있는 듯 보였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 결국 문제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으로 왔던 그는 음주운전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는 과거에 두 차례나 음주운전을 한 사실까지 알려져 큰 파문을 일으켰고 더 이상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겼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계속될 그의 커리어는 송두리째 집어삼켜졌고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행위는 그의 미래뿐 아니라 그가 남겼던 업적들 또한 외면하게 만들었습니다. 국가대표에서 보여준 활약, 아시아 내야수로서 최고의 업적을 남긴 그가 한순간에 범죄자로 전락한 순간이었죠. 이후 그는 도미니카 프로야구를 거친 뒤 메이저리그에 복귀했지만 힘을 못쓰며 방출당하고 말았습니다. 한국에서 최고의 유격수로 거듭난 뒤 엠엘비에서도 한계를 뚫고 활약을 선보인 그의 행보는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실수는 그를 향한 아쉬움조차 남기지 못하게 만들었고 팬들의 기대를 모두 접어버린 참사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한국 야구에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